안녕하세요, 마초걸입니다. 오늘은 VRChat을 경험해 볼 건데요. 일단 처음에 아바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지금 다양한 아바타들이 있는데 이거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. 오, God damn it! 일단 뭐 거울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제 모습을 확인할 수는 없고요. 이거 내 거울인가? 오케이, 이거 거울 아니고요. 자, 그러면은 나 무슨 캐릭터를 골라볼까? 이거는 뭐야? 선택. 자, 변한 겁니까? 저게 거울인가 봐요. 오, 이게 나란 말인가? 잠깐만. 아, 자세가 어정쩡하죠, 지금? 응? 뭐죠? <laughs> 자세가 왜 이래? 안녕. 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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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메. 지금 제 의자에 편히 앉아서 하려고 했는데 의자에 앉으니까 지금 자세가 진짜 뭐 그렇기 때문에 힘들지만 어쩔 수 없이 일어나서 플레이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일어나도록 하죠. 아, 젠장? 줄이 꼬였어. 오, 자세가 왜 이래? 뭐야 이거? 아니, 이거 자세가 왜 이래? 아니, 이거 왜 이래 자세가? 아니, 이거 제가 의도한 자세가 아닙니다, 여러분. 이게 의도한 자세가 아니에요. 뭐야 이거? 왜 이렇게 가까워? 아! <laughs> 완전 개웃겨 이거. 너무 웃긴데? 팔이 온전히 펴지지 않습니다. 팔이 핀 게 다야 이게. 너무한 거 아니야? 역시 조조하면은 이 캐릭터죠. 주인공 캐릭터. 아, 근데 자세가 왜 이래? Hey! My leg! My leg broken! What? 아, 이게 이렇게 신체 조건이 이렇게 적용이 되면 어떡해. 이거 키 짱 큰 캐릭터인데 저렇게. Hey! Before and after.
이렇게 다릅니다. 이게 원래 이렇게 키 큰 사람이 tall man character this, small character this. Shit! What? 아니, 왜 다리가 이래? Hey, my leg! Hey! 어쨌든 다리가 이런 상태로 자, VR 챗의 세계로 한번 떠나보도록 하죠. 레고!